안녕하세요. 구현준 엄마입니다. 이번에 내가 제일 잘 나가 대회에서 1등을 하게 되었는데 본인이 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하필 오늘 기관에서 숲체험을 가는 바람에 제가 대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회를 주신 복지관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본인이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굉장히 뿌듯해하고 거기다가 1등까지 해서 너무너무 좋아했는데 본인이 못 와서 아쉽습니다. 이렇게 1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2등 했던 소감은 2등 했던 거 기분 좋고 DJDOC의 연출들 맞춰서 춤췄던 거 <laughs> 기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유튜브 영상으로 꼭 올리려고 하겠습니다. 상 탔던 기분 좋고 저를 밝고 예쁘게 키워주신 엄마 아빠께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정수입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에 3등을 했는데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가 참 많이 힘든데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춤을 춰갖고 상장 받았어요. 기분이 좋아요.
다음에는 1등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보고 사람하고 같이 해갖고 춤을 추고 댄스를 동아리 만들어갖고 하겠습니다. 안녕.
이저허입니다. 지금 너무 재미있고 나머지는 이제 부지 가서 사바지에서 가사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부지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오행시 참가를 해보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또 여러모로 또 복지사 선생님들도 힘써주고 이래서 너무나 괜찮았고 너무 고맙고 앞으로 이제 코로나도 빨리 끝나고 지나갔으면 좋겠고 장애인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또 대화도 나눴으면 참 좋겠어요. 너무 그러고 감사하고 고마워요.